꽃받침. 최근에 열린 피겨스케이팅 그랑프리에서 포스트 김연아라고 불리는 한국의 유영 선수가 방탄 메들리로 갈라쇼를 펼쳤다는데요. BTS의 노래에 맞춘 놀라운 퍼포먼스에 큰 화제가 됐습니다. 또한 하이브 소속의 프로듀서가 신인 가수로 데뷔한다는 소식을 전해 네티즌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방탄소년단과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앨범에 직접 참여하기도 했었기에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가수 지누션의 멤버 진우의 아내가 별안간 SNS에 방탄소년단 글을 게재해 팬들의 주목을 받기도 했고, 삼성에서 새로운 방탄소년단의 영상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1. 유영 선수 갈라쇼에 등장한 방탄 메들리. 피겨 선수로 활동 중인 유영 선수가 25일 피겨스케이팅 그랑프리 시리즈에 출전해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우아한 몸짓과 한층 성숙해진 표현력으로 프로그램을 마친 뒤 얼굴을 감싸쥐었고 관중석에선 기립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이어 갈라쇼에선 또 다른 매력을 뽐냈는데요. 갈라쇼를 보던 시청자들은 생각보다 익숙한 노래에 놀랐습니다. 바로 방탄소년단의 노래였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도 방탄소년단을 보며 힘을 얻는다, 오빠들처럼 꼭 성공하고 싶다며 방탄소년단에 대한 팬심을 밝힌 적이 있는데요. 방탄소년단과 사진을 찍기도 하며 방탄소년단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유영 선수는 자신이 좋아하는 BTS의 노래를 세 곡이나 연결해 곡이 바뀔 때마다 깜짝 변신을 이어가며 갈라쇼를 펼쳤습니다. 갈라쇼에선 좀처럼 보기 힘든 고난도 점프에 BTS의 안무까지 제대로 살려 환호성까지 유도했습니다. BTS의 노래와 피겨와의 조합은 놀라울 정도였는데요. 시즌 첫 월드컵 동메달의 갈라쇼까지 자신의 무대로 만들어버린 유영에 네티즌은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내가 피겨에서 오빠들 노래를 듣는 날이 올 줄이야. 덕업일치네. 귀엽다. 요즘 피겨 선수들, 한국 선수 말고 외국 선수들도 K-팝 많이 한다. 방탄곡의 느낌과 포인트 안무를 유영 선수의 스케이팅으로 멋지게 표현했네요. 최고입니다. 최애 선수가 최애곡에 맞춰 춤추는 놀라운 현실. 피겨 스케이팅으로 표현하는 방탄의 노래 너무 멋있어요. 유영 선수 노래와 안무 찰떡이네. 울타니들 음악에 맞춰 멋진 갈라쇼를 했네요. 아미이자 피겨 팬인 저는 너무 기뻐요. 2. 하이브 프로듀서, 가수로 데뷔. 아도라라는 신인 가수가 데뷔를 앞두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아도라의 정체를 알고 놀랐는데요. 바로 아도라는 방탄소년단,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등이 소속되어 있는 하이브 엔터테인먼트 소속 프로듀서였기 때문입니다. 아도라는 2016년 하이브가 개최한 프로듀서 발굴 오디션 프로젝트 2016 Next New Creator에 참가해 당시 하이브 유일의 여성 프로듀서로 발탁되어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2016년 선발 이후부터 2020년까지 빅히트 in-house 프로듀서로 활동했습니다.
봄날, Not Today를 비롯한 방탄소년단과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대표곡들과 수록곡들의 작곡가로 이름을 올린 바 있는데요. 종종 앨범에 백보컬로 목소리가 들려오기도 했습니다. 이런 아도라는 25일 오전 오라와 전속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오라 엔터테인먼트 측은 아티스트 아도라와 전속계약을 체결했다. 뛰어난 싱어송라이팅, 프로듀싱 능력을 인정받은 아도라가 자사의 1호 아티스트로 성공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작곡가이자 프로듀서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았던 아도라가 아티스트로서 본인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다. 이제 시작을 앞두고 있는 아티스트 아도라의 행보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라는 지난해 12월 설립한 신생 엔터테인먼트사로 솔로 아티스트들의 제작 및 매니지먼트를 하고 있는데요. 한편 아도라는 오는 11월 정식 솔로 데뷔를 목표로 막바지 준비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하이브 팬들은 아도라의 노래 실력과 음색을 익숙하게 듣고 알고 있었기에 올해들 앨범에 들어간 백보컬 좋아했는데 퇴사하셨구나. 데뷔 축하 축하. 와 대박. 이번 윤기 시소 백보컬이랑 헤이즈랑 한 We Don't Talk 가이드도 부르신 거 듣고 목소리 되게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등 그녀의 솔로 활동을 응원하는 글을 쓰기도 했는데요. 반면 다신 하이브 소속 앨범으로 만날 수 없기에 아쉽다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이게 존버가 성공하는 건갑다. 눈물 난다. 나 진짜 아도라 언니 사랑하거든. 진짜 내가 아도라 데뷔하라고 연불해왔는데 아도라 앨범 내라고 소취했는데 빅히트 나간 건 아쉽지만 어디서든 듣게 돼서 너무 좋탕. 이분 음색 진짜 좋은데 존버는 승리한다. 야, 아도라씨 데뷔 축하. 헉 아도라 언니 솔로 데뷔하면 이제 크레딧에서는 못 보는 건가? 뭐, 아도라 언니 데뷔한다고? 빅히트 나갔다고? 이제 애들 곡에선 못 보는군. 근데 윤기랑 듀엣 진짜 듣고 싶었는데 아도라님 음색 너무 이뻐 데뷔하시는구나. 화이팅! 진짜 아도라 진짜 노래 잘하거든. 아도라 데뷔하면 노래 들어봐줘라. 3. 방탄소년단이 존경한 진우. 가수 진우의 아내인 임사라 변호사가 방탄소년단에게 받은 사인 CD를 인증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25일 임사라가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서 요새 BTS 콜드플레이 My Universe에 빠져서 몇 번씩 듣는 중 너무 좋아 라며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임사라는 그런 의미에서 얼마 전 집 정리하다가 발견한 유물 보물 공개, 이거 누가 썼을까요? 글씨에도 패기가 묻어나네라며 방탄소년단이 신인 시절 꺼낸 사인 CD를 공개했습니다. 이어 아미분들은 아시겠죠? 조카가 이거 보고 이모부를 존경 어린 눈빛으로 우러러 바라봄. 이모부 원래 그런 사람이야. 히 라면서 화양연화, 방탄소년단, BTS 앨범을 해시태그했습니다. 가수 지누션의 멤버 진우는 오름엔터테인먼트 전 대표이기도 한 임사라와 지난 3월 결혼했으며 8월 득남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공개한 사진에는 화양연화 앨범의 사인과 짧은 글이 있었는데요. 투, 진우 선배님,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오늘 무대도 열심히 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한때 힙합으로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기 때문에 방탄소년단의 존경을 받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다. 글을 본 팬들은 딱 봐도 RM의 글씨체라며 단번에 알아챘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신기하다는 반응을 보였고 멤버들의 글씨체가 다들 독보적이라 알아챌 수밖에 없었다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에 팬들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딱 봐도 남준이 글씨네 크크크. 진우션 레알 대단했지. 노래 개좋은데 부럽네. 우리 남준이 글씨도 예뻐. 와씨 팬들은 대번에 알아보나봐 크크크. 그냥 봐도 남준이 글씨네. 부럽다. BTS가 정말 영광일 듯요. 4. 삼성이 공개한 방탄 비하인드. 방탄소년단은 현재 삼성 갤럭시의 모델로 있는데요. 최근 한 아이돌 그룹이 갤럭시 모델이었다가 아이폰을 쓰는 것을 두고 말이 많았는데요. 일부 호사꾼들은 BTS도 갤럭시 모델인데 정말 갤럭시를 쓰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6월 BTS가 7주년을 기념해 공식 트위터 계정에 올린 글에 트위터 for 아이폰라는 문구가 표시돼 논란이 됐는데요. 이는 해당 게시글이 아이폰으로 작성됐다는 의미였습니다. 하지만 BTS는 9분 만에 안드로이드에서 작성된 것으로 해당 글을 수정했는데요. 팬들에 따르면 BTS는 원래 아이폰 이용자였지만 갤럭시 모델로 활동하며 전부 삼성 스마트폰으로 바꿨다고 했습니다. 현재는 모든 멤버가 갤럭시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BTS는 삼성 갤럭시와 현대차 등 한국의 브랜드를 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음을 다시금 각인시켜 주었습니다. 최근 삼성이 BTS 광고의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광고에서의 진지한 모습뿐 아니라 광고에 대해 얘기하는 부분, 멤버들끼리의 장난치는 모습 등이 공개됐습니다. 연예인의 모습만 비춰지는 것이 아닌 인간미가 보여 귀엽고 더 애정이 간다는 글도 있었는데요. 영상 속엔 멤버들의 모습 이외에도 깔끔한 편집과 선명한 화질이 유독 눈에 띕니다. 이에 팬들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대기업 좋다. 쩔어. 아, 삼성 비하인드 영상은 무조건 봐야지. 진 영상에서 진 정국 웃기네 크크크. 조향사 컨셉 광고 내가 많이 좋아했어. 비하인드도 역시나 볼 때마다 대기업 좋다는 거 너무 알겠고 다들 너무 멋있다. 삼성 광고가 방탄 광고 중 최고인 것 같음. 갤럭시 광고 처음 보는데 RM 조향사 컨셉 쩐다. 우리 막둥이 존잘력. 대기업의 존재 이유라고나 할까. 모델만 보이는 광고에 안 좋은 예. 너무 잘생겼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